안녕하세요, 한블라입니다. 오늘 눈이 굉장히 많이 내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온 세상이 눈으로 뒤덮여 있는데요. 지금 한 영하 오 도 정도 되거든요. 굉장히 추운 날씨인데 이렇게 추운 겨울날에는 우리가 또 패딩을 입어야 따뜻하게 살 수 있지 않습니까? 이 수많은 브랜드와 수많은 패딩 중에서도 저 한브릴라가 고른 노스페이스의 천구백구십이 눕시 오늘 한번 보러 가시죠. 자, 그러면 이제 노스페이스 천구백구십이 눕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왜 이 천구백구십이 눕시를 선택했느냐, 바로 이 카니 웨스트가 입었기 때문입니다. 또 카니 웨스트가 입어주면은 또 인기가 폭발하거든요. 사실 카니 웨스트가 입은 지는 꽤 몇 년이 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이 년 현재까지도 인기를 끌고 있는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이제 구십이, 그러니까 천구백구십이, 천구백구십이 년에 처음 발매가 되어서 지금까지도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데, 눕시는 구십이 년에 나온 버전이 있고 구십육 년에 나온 버전이 있거든요. 근데 그 두 모델이 조금 달라요. 일단 구십이 버전 같은 경우는 일단 이 전면에 이 노스페이스 로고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 전면에 이렇게 그냥 아무것도 없는 이 미니멀리즘한 이 깔끔함, 이 매력에 이제 저는 구십이를 선택했고, 이 왼편에 보시면 이 노스페이스 또 이제 와펜, 또 이게 이렇게 자수가 박혀 있고, 또 노스페이스 로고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등, 이 뒤쪽에 딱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소한 내가 입었을 때 내 눈에는 노스페이스 로고가 보이지 않는다는 점, 아, 그 점이 굉장히 <laughs> 제 마음을 사로잡았고요. 자, 어쨌든 이게 재질이 한번 또 보셔야 되는데, 일단 가까이 오시면 이 에코 패브릭, 예? Recycle 폴리에스테르. 이게 문제가 뭐냐면 사실 에코로 바뀐 이후에 이게 좀 <laughs> 노스페이스가 빵빵함이 좀 없어졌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많거든요. 근데 우리가 또 이거 이해해 줘야 돼요. 왜냐면 이 패션 업계에서 환경 오염 굉장히 대단한 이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에코, 예? 환경 보호한다면서 이렇게 recycle, 재활용으로 해주는 거, 이런 거 사실 필요한 움직임이고요. 그리고 이 구스다운, 거위털로 만들어졌는데 또 이거 동물 학대 안 합니다. 노스페이스 학대 행위 절대 하지 않고요. 이게 또 중요해요. 이게 리페어 시트라고, 지금 이게 보시면 패딩이 다 그렇다시피 이게 사실 외부 충격에 굉장히 쉽게 찢어지거든요. 찢어지고 구멍 뚫리고 그럴 때 간단하게 이 리페어 시트로 붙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수리를 할 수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가격 같은 경우가 정가가 삼십육만 구천 원. 근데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게 가격이 매년 올라. 예, 너무 비싸. 사실 이게 삼십칠만 원짜리 치고는 굉장히 얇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매년 오른다는 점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이게 매년 발매되거든요. 근데 매년 발매하면서 가격은 매년 올라요. 그래서 전 시즌 제품을 구매하는 것도, 어, 괜찮은 선택인 것 같아요. 어차피 달라지는 거 전혀 없습니다. 디자인이 똑같고요. 안에 들어가는 뭐 우모량 이런 거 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거, 국내판하고 해외판이 스펙이 좀 다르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 경우 많은데요. 뭐 그게 맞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만 사실 해외판 같은 경우는 이게 해외 직구예요. 그래서 환율이 좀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웃돈을 주고 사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지금 추워 죽겠는데 지금 뭐 그 기다릴 때예요? 빨리 매장 가셔가지고 빨리 사시는 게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어쨌든 지금 추우니까 또 한번 제가 또 입어봐야겠죠. 자, 지금 제가 백칠십팔에 칠십 킬로그램인데 엑스라지를 선택했거든요. 그래서 엑스라지를 선택한 이유는 사실 조금 크긴 한데요. 우리가 이렇게 안에 겨울에는 안에 옷을 많이 껴입잖아요. 그럴 때 또 여유 있게 입을 수 있도록 이렇게 좀 큰 사이즈로 골라봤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따뜻하지가 않아요. 한겨울에 입을 정도로 따뜻한 패딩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 한 사이즈 up해서 사시는 걸 추천합니다. 왜냐? 안에 옷을 많이 껴입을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가까이 와서 보시면 디테일하게 뭐 이거 굉장히 생각보다 빵빵합니다. 이게 무슨 경량 패딩급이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그 정도는 아니에요. 굉장히 빵빵한 거 확인할 수 있고, 여기 또 주머니, 주머니에 지퍼 달려 있고요. 여기 지퍼에 끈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쉽게 오를 수 있고, 여기 양쪽에 주머니 있고, 그리고 이게 또 좋은 게 안쪽에도 주머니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여기에 뭐 카드 지갑이나 뭐 스마트폰 같은 거 잠깐 넣을 수 있고, 그리고 또 이 손목에 시보리, 그래서 이렇게 벨크로 방식으로 돼 있어서 이 손목에 맞게끔 이렇게 조일 수가 있습니다. 이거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이 허리춤에도 이 끈이 있어요. 끈이 있기 때문에 이걸 조일 수 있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어, 사이즈가 좀 크기 때문에 이렇게 자크를 올렸을 때 사실 바람이 막 이곳저곳으로 막 들어와요. 그랬을, 그럴 때 춥잖아요. 이걸 죽여, 이걸 딱 조여줘. 조여주면은 이 바람이 이쪽으로 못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이거 너무 추우실 때는 이걸 이렇게 조이는 거 추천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거 여기 벨트 이렇게 딱 이렇게 여기까지 올릴 수 있는데, 사실 여기 끝까지 이렇게 올리면 이런 느낌이거든요. 이런 느낌인데 굉장히 뭐 따뜻합니다. 기본적으로 바람이 안 들어와서 따뜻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까지 올리면 좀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올리고 목도리 같은 거를 해주시면 더 따뜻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이 패딩의 장점 중에 하나가 겨울철 우리 눈싸움 할 때 패딩이 눈에 젖지 않아요. 이게 굉장히 좋은 부분입니다. 그리고 어떤 눈을 맞아도 아프지 않다는 점, 굉장히 장점인데, 아, 농담이고요. 이 방수와 발수 기능이 있기 때문에 비가 내렸을 때 이 빗방울이 패딩에 이렇게 송골송골 맺혀요. 그래서 패딩이 기본적으로 젖지 않는다는 점, 이거 굉장히 좋고요. 단 아쉬운 점이 있다면, 보통 이제 패딩들이 바람을 차단하기 위해서 지퍼뿐만 아니라 그 위에 이렇게 바람을 차단할 수 있게끔 덮개를 넣는 경우가 많은데 이 노스페이스 눕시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없고요. 그리고 털 빠짐 현상이 좀 있다고 하는데 어, 털 빠짐 현상 확실히 있습니다. 뭐 눈에 띄는 정도는 아닌데 가까이서 보면 털들이 막 이렇게 하나하나씩 올라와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저는 뭐 별로 신경 쓰지 않, 않습니다만 이거 은근히 까다로우신 분들은 짜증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노스페이스 천구백구십이 눕시 한번 살펴봤는데 이게 사실 어, 가격이 삼십칠만 원인데 이 안에 있는 거위털이 솜털이 팔십 퍼센트에 깃털이 이십 퍼센트예요. 보통 이제 비싼 패딩 같은 경우는 솜털 구십에 깃털이 십 퍼센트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이제 팔 대 이거든요. 그래서 어, 따뜻하긴 합니다. 충분히 따뜻하지만 한겨울에 입을 만큼 그렇게 따뜻한 패딩은 아니에요. 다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겨울에는 어차피 안에 옷들을 많이 껴입고 이걸 입으시기 때문에 어, 한겨울에도 저는 개인적으로 충분히 입을 만한 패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해외판 구매한다고 괜히 어, 힘쓰지 마시고 그냥 매장 가서 우리나라에서 편하게 빨리빨리 사서 추운 날 빨리빨리 입으시는 걸 추천합니다. 어쨌든 여기까지 노스페이스 천구백구십이 눕시였고요. 추운 겨울날 따뜻하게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